여기 뭐 다이빙해도 되나? 물이 떨어지는 거 보면 아, 쫄? 하이라는 내가 또 빠삭하지? 어? 저 산 왜 저 모양이지? 머리에 뿔 났네? 사과도 모았어. 뿔이 원래 저렇게 생겼었나 근데? 내 머리에 뿔이 솟아? 아, 왜 그러는 거야? 이거 뭐지? 혹시 내가 아는 사람들인가? 허드슨 맞네. 저희가 얘네 그 오작교였거든요? 야숨에서. 잠깐 미친! 저걸 던지네? 같은 팀도 죽이려고? 아 뜨거. 미친. 이게 맞는 그림이야? 또 저거 들어서 안 던지잖아 이번엔. 아까 왜 그랬는데. 어? 해품이 꽃 처음 본다. 양지바른 높은 하늘에 자란 들풀, 햇빛을 듬뿍 받으며 자란 꽃잎을 요리하면 독기에 당한 몸을 치유하는 효과가 있다. 어? 나한테 제격인데? 아, 일단 저건 멀리하고. 근데 약간 성이 저런데. 어? 저건 또 뭐지? 망했다. 아오. 야, 좋아 보인다? Thank you. 야, 너네, 나 여기 악당집인 줄 알았어. <laughs> 이가단 하우스인 줄. 박사님. Good evening, lovely한 evening이군. 아니, hey you. 어디 갔었던 건가? <laughs> 너무 오랜만이야. 아직도 그 로봇 여친 있어요? 어, 에. 에. 어? 이 사람은 처음 본다.
What?
원래는 남자 조수였는데? 그 금색 머리에 그 푸른 머시기.
Oh.
푸라 선생님, 검사님이 돌아왔습니다. 어, 뭐야? 너 컸네?
<sighs> Okay. Now where have you been?
원래 할머니에서 어려졌는데 그 어려진 상태에서 자란 거야, 뭐야?
Hey, that looks interesting. One step at a time. What exactly happened?
<laughs> 원래는 그 어린아이의 귀여움이 있었는데.
So when you and Princess Zelda go beneath Hyrule Castle, you discover a mysterious mummy, which suddenly reanimates. Then Zelda falls into a fissure and vanishes. That must have been when the castle rose and the ruins fell. Then, later, you wake up on a sky island, saved by the arm that was stuck to the mummy. You get the Purah Pad from an unusual creature and learn that your new arm belonged to someone named Rauru. The Master Sword disappears. You hear the princess's voice and find your way here.
요약 겁나 잘하네. <laughs> 난 그걸 지금 2시간 동안 했는데.
What?
그게 그렇게 짧게 요약될 만한 일이었다고? 나는 지금 속상한데.
아.
우선 피난처를 열겠다. 어? 어? 오이? 여기, 어요. 와우. 거센 한파, 리토족 존속 위기? 어? 가장 중요한 사과. 헉, 나 그 다 먹었어. <laughs> 아, 나 가지고 있어? 나 다 먹지 않았나? 어, 센스 있는데? 그럼 너에게 제일 먼저 만들어줘야지. 잠깐만 기다리라고. <laughs> 어때? 본원 특제 과일 버섯 무침? 특별하진 않는데. 고맙다. 아, 고맙다.
오!
난 그 유명한 허드슨 사장님으로부터 특별 임무를 받은 몸이야. 허드슨 건설의 홍보를 위해 각지에 간판을 세우는 임무. 게다가 평범한 간판이 아니다.
아! 응?
강박이 심하네. 그냥 너 들고 있으라. 모르겠다, 나는. 편집할 때 힘들겠다. <laughs> 오케이, 진짜 러시.
적의 공격에 맞춰 방패를 휘둘러 그 공격을 튕겨내라. 아, 나 이 패링 진짜 못하는디. 잠깐만요. 아니, 타이밍이 부서진대 방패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왕. 아, 근데 그건 그렇고 저 에디슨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laughs> 크흠. 밤에 또 제가 저러고 있는지 확인해보고. 밤에도 저러네? 어때? <laughs> 내가 받치고 있지 않아도 멀쩡해. 오, 빨간 루피. Thank you. 아, 야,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니야? 마구간 숙박권? 야, 다른 곳에서도 이러고 있는 거야, 혹시? 아, 저기 또 있어. <laughs> 헐, 나 여기 기억나. 여기 위쪽에 가디언 있었거든요? 거기서 죽었었어. <laughs> 아, 미안하지만 지금 좀 바쁘... 에? <laughs> 링크님? 링크님이 맞으십니까? 무사하셔서 다행입니다. 그렇다는 건 젤다님도 함께 계시겠군요. 휴, 다행이네요. 두 분 다 무사하셔서. 젤다는 없어. <laughs> 미안하지만 젤다는 없다. 에? 함께 돌아오신 게 아니라고요?
어?
저 젤다님께서 어? 어? 저 환각이야, 믿지마. 보통 저러면 환각이더라. 어? 아닌데? <laughs> 아니, 환각이 맞다고 해야 되나 저러면? 워낙 사람이 많아 시간이 걸리니까 내가 가달라. 하긴. 온 김에 저기 상자도 뜯어갑시다. 아, 나봉? 지금 조망대 상황은 어때? 아, 그게... 아, 이게 조망대야? 그 맵을 넓혀주는 그것도 있었거든요? 엄청 가디언처럼 생겼는데? 그래도 가디언이 없어서 다행이다. 가디언은 좀 무서웠는데 그래도. 미친. 아니. 어?
아! 결국엔 탑을 올라야 돼? 너처럼 잘 다루는 사람이 없다. 그래서 아직 한 번도 테스트해보지 못했다. 그러니까 자, 받아. 그냥 주는 거야, 패러세일? 너무 감동?
Ah.
어? 잠깐만. 발사대로 나라 테스트 해줄 수 있을까? 나라? 잘못 들은 거 아니겠지? 아, 아이고, 아이고, 어이, 어? <laughs> 뭐야? 방금 충전기 꽂아줬는데? 미조. 예, 진짜 번지점프야? 근데 번지점프가 위로 가나 원래? 얼라리? 응. 하늘의 주변 맵 등록. 아, 주변에 있는 하늘섬도 등록이 같이 되나 보다. 괜찮은데? 일단 여기서 북서쪽에 있는 헤브라 지방, 올딘 지방, 겔드 지방, 라넬 지방. 넌 이름이 뭐지? 저는 젤다 아닌 링크. <laughs> 링크라면 너 세상에 그 권사님이랑 이름이 똑같잖아. 야, 이름값 하려면 열심히 노력해야겠다.
어.
아, 맞다. 실례했군. 나는 토끼풀 신문사의 팬. 조망대 시동에 관한 건은 바로 기사를 쓴다. 난 이만 실례할게. 일손이 부족해서. 너처럼 용기 있는 젊은이가 기자가 되어준다면 고마울 텐데.
아.
기자가 되어달라고 얘기를 하네, 그냥. 오케이. Yes.
사빠우!
뭐, 샤샤코? 샥샤코? 저는 엔간한 조류 친구들을 다 좋아하기 때문에. 설마 이거 빼내는 것 때문에 여기 X가 있었던 거야? <clears throat> 오이. 오이! <laughs> 이제야 소개해주네, 조슈아.
Yeah.
사람을 본뜬 그림이라는 건 말이죠. 조사대가 지저를 조사할 때 가지고 온 수집물 중에 있었던 아, 오! 저 조각에 새겨진 그림을 말하는 거예요. 두 발로 서서 한쪽 팔을 들고 있는 저 형태. 사람 같지 않나요? 아, 스핑크스가 걸어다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지저에 가서 저 그림에 그려진 것과 똑같은 게 남아있는지 직접 조사하려고 했는데 로베리 할아버지는 위험하다고 깊은 굴 안에 못 들어가게 한다. 누가 봐도 위험해 보이긴 해. 알겠어. 그럼 그 사람을 본뜬 그림의 조사는 미와? 네? 저기 무슨 이벤트 행사에? <laughs> 왜 저렇게 밝게 불을 켜놨대? 저기도? 아, 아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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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크흠. 아, 배가 고파서 그랬어. 빛난다. 약간 등불 같은 개념이구나. 내가 아는 애들인데 왜 이렇게 위험하게 생겼대? 됐다. 사진기. 풍경과 인물을 순식간에 찍을 수 있는 프로아패드의 기능? 잘 찍혔다. 저 도끼 이불 뭐지? 지저 여기저기 떨어져 있는 희미한 영체? 모아두면 좋은 일이? 몰라. 다 모아 그러면. 나에게 말을 거는 자야? 나는 모든 포우를 저 세상으로 바르게 벌려주는 존재다. 포우가 뭐지? 돌아갈 길을 잃고 지저를 헤매는 가여운 존재. 선악, 그거는 왜소한 존재의 공허한 인식. 헤매는 영혼의 그런 차이는 없다. 어둠 덩어리? 요리하면 도끼 영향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 아, 밑에서 구할 수 있는 걸 그냥 바꿔주는 역할이네. 다크바디 여기 있었네? 누가 봐도 수상해 보인 저건 뭐지? 어라? 패스. <laughs> 아끼는 컬렉션이, 에? 다 당황스럽네. 저건 나무라고 불러야 되는 거야, 저걸? 어휴, 세상에. 어휴, 깜짝아. 깜짝아. 아! 오크 한번 잡아봐. 일단 깨워. 일어나.
아니야. 늦었다 임마. 진작에 그러. 끝. 아, 역시 트롤 잡기는 쉬웠던 것 같았어. 옛날에나 무서웠지. 지금의 나는 안 무섭다고? 임파님? 임파님 어디 계셔? <laughs> 오랜만이다.
Ah.
<laughs> 아직 장장하시네요? 천재지변과 함께 이 대지에 나타난 거대한 그림 같은 것이 신경 쓰인다.
Oh.
듣자 하니 같은 것들이 세계 각지에 나타났다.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고가드와 함께 그 그림 지상화를 조사하고 있다. 오예. 어?
Ah.
아. 저기! 저기 바다에서 미아가 되고 말 거야. 어? 우리가 아는 사람 닮았는데요?
Hmm.
용의 눈물 주변에 지상화로 남겼다.
Oh.
어? 어?
Oh, dear.
고대인이네. 우리 초대왕.
Where am I?
We didn't mean to startle you. I'm sorry. It's okay. My name is Sonia.
And could we ask what your name is?
I am the daughter of King Rhoam of Hyrule, Zelda.
What an unexpected answer. We are the king and queen who founded Hyrule, after all. Or at least we were the last time I checked.
You two founded Hyrule? And you're the king?
My name is Rauru. King Rauru of Hyrule.
King Rauru and Queen Sonia? But that must mean...
그냥 과거 수지 아니라 고대로 갔네. <laughs> 젤다가. 이러면 찾을 순 있는 거야? 내가 고대로 가나 혹시? 그래, 문헌에 의하면 잊혀진 신전에도 지상하에 관한 무언가가 있다는 기록이 있었지. 잊혀진 신전은 헤브라 지방의 골짜기 밑에 있다. 우리도 한번 가봐야겠어. 저희도 헤브라 지방 가는 길이긴 한데. 어이? 짐마차를 마련했는데 바퀴가 없다.
음.
<laughs> 마구간에 있는 자재를 쓰면 바퀴는 수리할 수 있을 것 같고, 말도 야생마를 잡으면 내가 구해다 줘야 되는구나. 슬쩍. 쓰담쓰담 쓰담쓰담. 100루피 나쁘지 않지. 다음 특전까지 2포인트를 더 모으면 되네. 나도 말 한 마리 데려올까? 쟤네 중에 한 친구만 데려가면 될 것 같은데. 약간 저는 저 진한 갈색 친구가 마음에 들어요.
아.
20루피를 받지만 첫해 한정 등록금 무료. 제가 갈매기니까 이 친구 이름은 새우깡으로 하겠습니다. Wow, good! 우리 새우깡 짱이야.
어.
저기 또 있다. 버쿠린!